거래.
이수역 사거리 있으면 요 콘, 요쪽 코너에 있는 두산타워라고 건물
어, 그거 안 꺼, 아, 뭐지? 지피에스 안 껐네. 빨리.
예,
하나 있고요. 그러니까 이수역 건너가기 전이죠.
예, 예.
그 뒤에 복개천, 여기 복개천 따라서 쭉 가면 거의 끝머리예요.
어때? 앞에 가방 먹자.
여기 따라서 쭉 가면
그쪽에. 아, 그 칼국수집 옆에 있는 거긴가 보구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 그 코너에 하나 있어요.
예, 예.
아, 너 내비게이션 아직 안 껐나 보다. 응, 응, 안 했네. 그렇네.
바람 진짜 불지. 그 위에, 그나마 빈 유리 맞은 게 다행이에요.
혼자 짓거리잖아, 자꾸. <laughs> 막, 막 가방 속에서.
위에 그 천장 맞았으면,
유리 깨지고 위에 좀 찌그러지고 그랬으면.
가방 속에서 얘기하잖아, 자꾸 뭐, 자꾸 저거.
위에 찌그러지면요, 많이 든대요. 거기는, 위에는 열을 바로 받아서 판별이 안 된대요.
잘못, 잘못 왔다고.
잘라내, 잘라내고 갈아야 된대요. 근데 이게 이제 분리형이 아니라서 잘라내야 된대요. 그러니까 돈 많이 든대요, 위에는.
응, 볼 것도 없고 짜증나게. 똥.
그렇지!
그렇지.
발랐어, 발랐어. 이게 옛날 같으면, 옛날 펜스였으면 홈런인데,
예.
요즘 펜스를 깊이 쳐가지고 홈런이 안 되네.
공능 포메이션으로 하다 보니까.
음.
문어옷이야?
일단 힘들이지 않고.
네,
바로.
왜, 제 다리 또 아프죠?
어, 오른쪽 안 좋아. 주원이가 캐쳐 봐야지, 지금 홈런 되는데.
차 뜨거워.
운동할 공간이 없네, 따로.
뜨거웠잖아.
저학년 애들은 운동할 공간이 없어.
근데 왜 아무도 안 말려?
안 말리는 게 아니라 막 말렸는데 도저히 감당 안 되니까
너무 좋다.
그래도 내비두잖아.
막 이렇게
그 웃고 막 구경하잖아, 그냥.
아니 그 저 그 건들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걷는 거. 그것만
아, 그 투수가 운영을 잘하네. 굉장히.
형님 신동을 거스르게 하는데, 신성이가.
아,
아.
밤이야 대추야. 밤이고 대추.
아니, 글러브는 다 끼고들 있어.
밤 대추 이런 것도 아니야.
글러브는 날씨가 더 너무 좋죠.
그러면 앉아서 쉬든지. 그거 뭐해?
날씨 그러니까 너무
언니는 민성이가
그렇지.
오, 오, 오,
야야야야야야.
왜 뛰어?
왜 달려가니?
잡힌 걸 보고,
아니 근데 지금은 잡힌 걸 보고 뛴 것 같은 느낌이야.
보고 왜 뛰어?
아니 그러니까 처음부터 스타트를 끄는 게 아니고 잡힌 걸 보고, 그러니까 이게 머리하고 몸하고 따로 놓은 것 같아.
어.
지레짐작하고.
사진 찍어보고 싶다. 도레미파솔.
아니 딱 삼루 쪽으로 방향이 가니까 한번 딱 멈추더라고. 근데 딱 잡히니까 뛰더라고.
뭔, 잡히니까 뛰어.
네, 옆으로 보면서 살짝 웃었지, 민호.
그러니까 애들이 그런 거 참 착하기가.
뭐, 뭐, 뭐 하려고 그러는
그게 진짜
이렇게 잡고 여기다 이렇게 손을 이렇게 쪼개서 있잖아.
거야.
감사다.
옮겨갖고.
그러니까
보면 자기야.
그거 나와.
이거 이거 이렇게 장난이세요.
예, 안녕하세요.
잘하고 있냐? <laughs> 어, 최강 이수 아버님.
예?
약 올리는 것 같은 그러지 마.
영남대 왔더라고.
아, 아, 그런 거구나.
훈련하러 어, 영남대. 어, 고등학교 오잖아.
영남대요?
음, 지금 대학교, 대학교 지금 저기 대구.
영남대가 어디 있는 거야? 부산? 영남대가 어디 있는 거야?
오.
둔천이 먼저 들어왔네. 어우, 저 일루수 제가 이상한 애구나.
고등학교하고 시합하러 온 거 아니야?
아, 연습하러 온 거야. 지금 대학교 애들 대회 기간이래.
아, 서울에서 대회하는데, 훈련구장.
음.
아.
음, 세 시부터 비 소식 있던데. 얘하고 또 한 명이 누구야? 아, 포수 저구나.
응.
유럽하는 거. 어우, 그네.
레프트 셔츠.
밥 안 먹었잖아요.
네.
어.
난 한 번에 여기가 굉장히
날라서?
어려운데.
나 때문에 그래요?
이거 해, 이거. 이거 해.
현재 성능 데리고 가고 싶어도 청주 때문에 못, 못 가잖아.
아, 왜 그러세요?
어? 어.
아, 왜 그러세요?
아, 근데 저기 청주 때문에 안 된다. 영대한테. <laughs> 어디 얘기, 얘기 좀 해줘요? 몇 회요?
이제, 이, 이회,
이제 했어요? 어.
이게 말이야, 이게 말.
이에만.
어우, 일 점밖에 안 줬어요, 준선한테?
홈런.
어, 홈런 쳤어?
어, 일 번 타자.
그래서 주자가 나오니까 좀 힘들어지네.
문 열려 있는데 이쪽 열려 먹을 데가 많은데 이리 이쪽 열려 있어.
<clears throat> 빨간색 방망이가 잘 맞는 거더라고.
열어달라면 열어주시더라고. 아, 여기가 정문이잖아. 여기가
와, 사회인 야구에 대학교 애들에 뭐 또 행사에. 어우.
물어보고 나가면 된다.
엄청 많던데.
이게 성남으로 시켰어. 성남은 아니야, 아니야.
서울시에 원아웃이에요?
성진하고 헷갈려.
그거 아니야?
내가 어디 학교인지 보면 저격저격 느낀
아니야. 사진이 올라왔는데 학교가 굉장히 오래됐더라고.
민호?
근데 근데 거기 성남인데 거기 성민
음. 그러면 거기 거기 오, 조심히 좀 되네.
걔 똥거 깨나가 똥거 잡아 빼가지고.
좀 좀 세고. 음. 딱 보니까. <laughs>
그래야 되나? 어, 좋아.
쓰리볼이었어요?
아, 그래요? 어, 아니, 딱 보니까. 아, 내 있어서 생각도
그럼 투, 투, 투볼이겠네.
비교된다, 이 새끼라면서.
어우, 누구야?
승진, 승진이, 어우, 꼭 돌아가는 게 참, 한숨 주무시고 오신다.
어우,
승진하고는
이 출장 갔다 오셨는데.
새벽에, 아니, 새벽에 얘가 아까 집안 청소 좀 하고.
아우, 힘들어. 청소하고 나와야 돼.
아, 어, 파울이야. 파울 아니야, 파울이야?
바로 바로.
저렇게 나, 자기가 뛰어나가면은, 어, 자기가 삼진이라는 걸 이게.
네, 데이트 가세요? 데이트 가세요?
야, 어우, 야, 특이하게 빨리 오셔야겠다. 밥 사러 가야 돼요. 뭐 오바, 좌익수 오바 이렇게?
오버는 아니고요.
지금.
빠졌어요.
아, 빠졌어, 원바운드로? 아. 아, 찬물로 목욕 한 번씩 했으면 좋겠다.
저는 뭔 제리방망이 가지고 나왔나?
저게 그거, 그 이번에 받은 거 그건가 보다. 빵 넓은 거.
아, 그래요?
그때 백운 애들이 썼던 그런 거.
어,
그러니까 녹색하고 저색하고 두 개 받은 거 같아.
아, 저 뭐 참가 상품으로 받은 거예요?
아니, 지원 물품에 그런 거.
녹색이 잘 맞는다 그러던데.
그렇지. 슬라이딩, 슬라이딩. 어, 나이스, 나이스. 어, 광수.
준영이, 준영이. 오 학년의 귀염둥이.
하나 너무 많이 어차피 핸드폰 야구할 때 저 아저씨 놀고 하지.
진한 거?
좀 해야지. 너무 놀았어. 시험 기간인데 해야지.
조루가, 조루증.
눈가으로 하나 딱 치면 되겠다. 아이고야.
자리 따뜻해 아주. 밑으로 먹어야지. 저어서 먹어야 돼. 위에 얼음 얼음 얼음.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하나 바닥
홈런 맞았어?
이거 좀 진해.
이렇게 해서?
오 대 삼. 퀄리티는 해야 된다.
누군데?
팔아요.
아이고, 딱 보였는데.
걸려 빨리. 아니야.
이거는 어, 일부러 걸린 작전인데.
주원이 일부러 걸린 거죠?
도로, 도로죠?
지금 추억은 아닌가 보다.
뭐라 그래야 돼요?
네?
야수선?
야수한테 아닐까요?
네.
저런 거 많이 해봐야 돼.
일부러 노렸던
저런 거 많이 해봐야 돼. 많이 해봐야 돼, 많이.
아니, 난 지금 훌륭한 던지려고 할 때부터 나는
밋밋한 거
어,
백 퍼센트 견제당하는 게 보였는데 지원이가 사이에
내가 딴 생각.
친하게 견제가 되는
이렇게 해갖고 상대 팀을 갖다가 무너뜨리기 위한 작전을 멘붕.
감사합니다.
좀 냉정하게 해설해 주세요.
해설 아닌데요.
지.
아유, 진짜. 아, 아.
어,
몇 점 준 거야? 삼 점.
삼 점.
지금도 잡을 수 있는데
일 호에 주자 있었잖아. 그죠?
아니, 근데 공 놓치는 바람에 일루가
아, 눈을 못 뜨겠네.
이거 수영장 가면
제대로 걸렸나 보네.
네.
어이.
오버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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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했어, 오버했어.
그냥 놔두고 있어가지고 염증이 여기까지 장난 아니다.
아이고. 아,
아, 막 카톡으로 여기 막 당기고 이러잖아요. 여기 이제 여기 목에 있는 게 이렇게.
아니, 아프다 그래가지고 왜 지난번에 하우스에 딱 나오는데 애가 진짜 여기 다크서클.
응.
아이고.
와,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감기 걸렸는데 계속 이렇게 놔두니까 여기 됐다고.
다크서클이 너무 까만 거야. 완전히.
그냥 쉬는 게 많이 쉬라고.
진짜 아프면 많이 아팠나 보다. 커피, 커피도 쏟고 그러더라고.
왜, 왜, 왜?
여러분, 다음 주, 다음 주 토요일까지 아버님 이불하고 가져가야 된다는데. 어? 얘기 들었어? 이불, 이불.
어?
이불하고 가져가야 돼. 다음 주 토요일에.
이불? 언제?
얘기 들었어? 다음 주 토요일까지. 이십 토요일까지.
왜?
덮는 거 까는 거 가져가야 돼.
왜?
이제 합숙한다고.
전부 다?
합숙해요? 이제 아, 여름방학 때인가 어제 그때부터.
다음 주까지 갖다 줘야 된다고?
다음, 어, 그렇다는데? 태영이가